흐구구구다. 오픈 사 년차 드디어 추가된 새로운 상시 전투 콘텐츠 현실 속 환상극. 자, 다들 현실 속 환상극 즐겨보셨나들? 잘 꾸며진 입구 맵에서부터 전용 브금들과 전용 비경 필드, 유아이도 괜찮았고 전투에 참여한 캐릭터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, 여기서 특히 틱틱대는 방랑자의 정수를 느낄 수 있었지. 자, 이렇게 만듦새 자체는 꽤 괜찮았는데 지금 이 새로운 콘텐츠에 대한 왈가왈부가 상당하다는 말씀. 뭐 역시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원소 제한에 캐릭터 개수 및 육성으로 입장 컷 제한, 캐릭터 랜덤 지급, 캐릭터 사용 횟수 제한 등등. 불만이 안 생길 수가 없지 이건. 승부의 땅도 그렇게 뜨거웠었는데 이건 아예 상시로 박아 넣었으니 출시 후 유저들 반응을 이전부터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다. 오케이, 그럼 오늘은 흐구구구와 함께 현실 속 환상극에 대한 논란을 파헤쳐보자고. Let's 구구구. 불쾌감. 지금 논란을 그나마 가장 쉽게 정리하자면 이 한 단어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다. 이 불쾌감에 속하는 부분에 대해서 공감하느냐 공감하지 않느냐에 따라 논란이 심화되는 거라고 보면 이해가 쉽겠지. 자, 그럼 그 불쾌감은 어디에서 오는가? 정말 여러 가지 방향에서 발생하고 있는데 그중 대장격이 바로 입밴이다. 입구컷 당해서 모든 보상을 수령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에 처한 경우라고 보면 되겠다. 선택된 세 개 원소에 속한 캐릭터 열여덟 개를 칠십 렙 이상으로 보유 중이어야 입장이 가능한데 여기서 여섯 개는 테마 캐릭터라 체험으로 지급되니 열두 개의 캐릭터를 조건에 맞춰서 준비를 해놔야 어려움 난이도에 도전할 수 있는 자격을 비로소 갖출 수 있게 되는 것이다. 그러나 여기에 부합하지 못한다면 도전조차 못하는 거지. 현재 이 밴으로 불쾌감을 느낀 유저들과 그것에 공감하지 못하는 유저들 사이의 논란이 가장 크게 타오르고 있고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글쎄 서로 이해를 못하고 있으니 이건 부딪힐 수밖에 없긴 한 것 같네. 자, 그럼 양쪽 의견이 어떤 식으로 대립하는지 대충 살펴보자고. 여태까지 애정이든 성능이든 원하는 캐릭터를 활용하여 플레이할 수 있었는데 이번 환상극에서는 그 캐릭터들을 사용할 수 없을 뿐만이 아니라 입장조차 안 돼서 불쾌하다. 이번 환상극 콘텐츠는 애초부터 다 캐릭터를 요구하는 콘텐츠이므로 그 기준에 부합하지 못한다면 입구컷 당했다고 불쾌해할 것도 없다. 다 캐릭터를 강요할 거면 육성 요구치부터 개선해야 한다. 구십 레벨로 키우라는 것도 아니고 칠십 레벨 제한이다. 원소 제한에 입구컷 예고한 지도 오래됐는데 이 정도도 준비 안 하고 뭐 했나. 이것 때문에 내가 키우기 싫은 캐릭터를 육성해야 한다는 것이 불쾌하다. 그깟 보상 조금 더 받겠다고 뭘 억지로 하려고 하냐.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거 아닌가. 기존 나선으로 먹을 수 있는 보상을 환상극에 넣어놨기 때문에 원래 받던 보상을 못 받게 되었다. 수준에 맞게 난이도 조절을 하면 되며 보통 난이도로 밀어도 기존보다 보상이 많다. 나선 보상 그대로의 환상극이 보너스로 나왔다고 해도 환상극 보상을 다 못 먹는다며 불만 나오는 것은 마찬가지다. 아니, 이제 와서 나선 대체로 내놓은 콘텐츠가 입장 제한이라니 말도 안 된다고. 아니, 날먹 안 된다고 불타는 거 자체가 양심이 없다고. 자, 아마 영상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 생각도 여기서 가장 많이 갈리지 않을까 한다.
내 생각으로는 글쎄, 일단 결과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취할 수 있는 행동도 마찬가지로 정해져 있다고 본다. 의견이 어느 쪽에 속해 있던 간에 말이지. 이따가 다시 말해보도록 하고 다음 건으로 넘어가 볼까? 자, 다음으로는 재미에 대한 부분도 건드려 볼 수 있겠다. 이것도 유저마다 의견 차이가 있기 때문에 딱 뭐라고 말하기 힘들긴 하지. 그리고 꽤 여러가지 이유로 나눠질 수 있는 부분이다. 일단은 난이도를 꼽을 수 있겠다. 여러 캐릭터가 육성되어 있고 어떤 캐릭터가 나오든 잘 써먹을 수 있는 상태라면 진짜 너무 쉬워서 발가락으로 코딱지파면서 깰 수 있는 정도라고 느낄 것이고, 입구컷만 맞춰놔서 캐릭터들 육성 상황이 딱히 좋은 편이 못 된다면 충분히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을 것이다. 아슬아슬하게 클리어가 가능한 수준이어서 재밌게 진땀 승부를 할 수도 있는 법이지. 그래서 솔직히 이걸로 함부로 판단할 수는 없겠구만. 하지만 일단은 엔드 콘텐츠로서 입구컷을 문제없이 가볍게 넘긴다는 기준으로 본다면 쉬워서 노잼이라는 소리가 더 많이 나올 것 같긴 하다. 근데 더 어려워서야 했다는 말이 나오기도 하는데 입장부터 진행까지 여러가지 제한이 걸려있다 보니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, 심지어 나선 고층이나 찐고난도의 콘텐츠를 내놓는 게 더 나았을 거란 말도 있는데 이건 이전에도 말했듯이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보면 되겠다. 다음으로는 로그라이크 요소를 활용하지 못해서 노잼이라는 부분을 들 수 있겠네. 로그라이크는 아이템이나 버프를 잘 집어가서 꼭 맞는 재미가 있지. 근데 환상극은 기본적인 난이도도 그렇고 카드 버프 영향력이 꽤 작은 편이라 꼭 맛을 느끼기는 힘들다. 제대로 된 육성 투자 없이 버프로만 날먹하는 것을 경계한 건가 싶기도 하다. 그래서 그냥 캐릭터 여러 개 들고 오는 것에 집중하여 조합 선택지나 늘리는 것이 더 좋은 전략이 될 수도 있다. 입구컷용 떨거지들 사이에서 몇몇 개 제대로 키워둔 메인 딜러만 잘 집어와도 one man carry 똥꼬쇼로 훨씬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도 있고 말이지. 가지고 있는 게 죄다 고만고만하다면 버프를 집중적으로 고를 수도 있겠지. 별거 없어. 그냥 딱 이 정도다. 그래도 이게 복잡하고 귀찮은 요소가 없다 보니 가볍게 즐기고 넘기기에는 괜찮을지도 모른다. 버프봉이 들어가게 되면 일단 기본 난이도가 꽤 어렵게 설정되기도 하고 특정 버프를 못 집으면 못 깬다, 리트해야 한다, 오래 걸린다. 이런 건 사실 나 같아도 사양이야. 다음으로는 조합 맞추는 재미가 없다는 부분이다. 캐릭터 데려오는 것도 랜덤이고 출전 횟수 제한에 사 인 파티가 강제되어 있어서 뭔가 시너지를 맞춰서 조합해보려 해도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지. 여기서도 불쾌감을 느낄 수 있다. 특히 무조건 사 인 파티라는 출전 조건 때문에 활력을 아껴 후반에 시너지 조합을 맞춰본다든가 하는 시도 자체가 막혀있기도 하지. 근데 이것도 사실 누군가는 꼭 뭔가 시너지가 있는 조합이 아니더라도 제한된 조건에서 무근본 조합으로 클리어하는 것에 재미를 느낄 수도 있는 법이다. 이 부분을 상정하고 설계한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 말이지. 한쪽으로만 생각할 수는 없는 법이다. 자, 이외에도 여러가지 쟁점들이 있긴 한데 여기서 더 나아가 알아볼 필요는 없을 것 같네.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건 콘텐츠가 요구하는 기준에 맞춰줘야 하는 것은 유저들이라는 사실이다. 입밴 당했다고 노잼이라고 분노해봤자 소용없다. 원신 좀 해봤다면 알테지만 피드백해도 이미 완성된 콘텐츠에는 어떠한 큰 변화가 생기기 힘들다. 그래서 뭐 대충 오 분에서 칠 분 컷 좀 걸려봤자 십 분으로 끝나는 것 같던데 그냥 한 달에 한 번 원석만 받고 치우면 되겠다. 재밌다고 느끼는 친구들도 눈치 보지 말고 재밌게 즐기면 된다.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이 환상극이라는 콘텐츠는 유저들에게 대놓고 최대한 캐릭터 풀을 넓게 확보하여 육성하라는 뜻을 공식적으로 보여준 콘텐츠가 됐는데 지금까지도 그래오긴 했지만 앞으로는 돌파를 더 신중하게 하는 것이 좋을 듯하다. 검증된 몇몇 말고는 웬만해선 사성에 투자하려는 유저들이 적다 보니 오성 선택지부터 넓혀놔야겠지. 아 물론 엔드 콘텐츠를 모두 퍼먹는다는 기준이니까 딱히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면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즐겜하면 된다. 어차피 환상극이든 뭐든 간에 애초에 연월도 제대로 안 민 채 즐겜하는 사람이 대다수인지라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선 우스운 이슈일 뿐이겠지. 근데 카메라 포즈 말고도 여러가지 캐릭터의 추가 요소를 덧붙여주는 게 계속 나온다면 즐겜 유저들도 좀 많이 꼬을 수도 있겠는걸. 오케이. 그래서 보상 다 먹고 싶은데 입장이 안 되는 친구들은 칠십 장 며칠 안 걸리니까 한 달 동안 힘내보도록 하고, 나처럼 아무 생각이 없는 친구들은 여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무지성으로 원석 보상 먹고 빠지면 되겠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흐바바 바바바.